상추가 있다라고 했을 때 농가에서는 상추 일 킬로그램에 천 원에 공급을 하는데 실제 소비자들은 오천 원에 사서 먹죠. 백 퍼센트 친환경 또는 로컬푸드 매장으로 구축을 하고 있고요. 저희들만의 매장으로 이렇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 내에 다양한, 어, 공동체들이 자기 공간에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공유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죠. 친환경 농업도 부익부 빈익빈이 굉장히 심합니다. 지금 스무 개의 친환경 소규모 농가들이 저희 매장의 일부를 직접 운영하면서 자신들이 제품을 소비자들과 직거래할 수 있도록 공간을 제공해 주는 것, 뭐 이런 것들을 확장시킬 수 있는 직영 매장으로 이렇게 성장시키고 싶은 욕심이 있고요. 어, 그런 것들이 이 어쩌면 이제 제주다가 담으려고 했던 이념과 굉장히 이제, 음, 닮아갈 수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자분들이 자활할 수 있는 기업으로 이렇게 창업이 됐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시장 환경이 그렇게 쉽지 않죠. 저를 비롯해서 몇몇 이제 전문 인력들이 이제 같이 이제 하자 좀 결의를 하고 이천십육 년도에 제주다로 들어갔던 거고요. 모-, 모든 가치는 사람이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때문에 이제 가치를 확장시키는 일은 어떻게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로서의 역할들을, 기능들을 만들어가느냐에 달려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런 지점에서 제주다가 갖고 있는, 어, 가장 주요한 이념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함께 그 기업을 운영하고 공유하고, 어, 가치를 만들어가는 것. 다시 말해서, 어, 일하는 사람들의 경제 공동체가 가장 중요한 어떤 이렇게 이념이 될 수 있다고 봐요. 그것이 모든 사회적 가치를 확장시킬 수 있는 근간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끼리 모여서 제품 열심히 만들고 저희들 물건만 잘 팔고 이런 목적을 하지 않고 어려운 기업들 또는 이제 이제야 바로 이렇게 사업을 시작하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제품도 저희 유통 채널에 이렇게 얹혀서 같이 제품을 이렇게 판매해주고, 또 당장의 제품 개발이 어려운 기업들한테는 저희들이 갖고 있는 기술을 나눠줘서 공동의 어떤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서 실제 이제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어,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고, 인정되어지는 비율은 한, 이렇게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십, 오십 퍼센트쯤 돼요. 저희는 청년 고용조차도 취약계층 중심으로 고용을 해요. 근데 이 청년 고용은 취약계층 범주에 포함을 안 시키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저희는 백 퍼센트 취약계층. 지자체에서 인정을 해주냐 안 해주냐의 문제를 떠나서 오랜 기간 실직 상태에서 이제 힘들어했던 친구들, 각 고등학교 졸업해서 일자리 구하지 못하는 친구들, 한부모 가정으로 이렇게 인정받지 못하지만 사실상 한부모 가정인 친구들, 취약계층으로, 어, 이제 규정되진 않지만 사실상 취약계층인 친구들, 뭐 이렇게 해서 거의 백 퍼센트가 이제 사실상 취약계층이고요. 싱싱오름은 전원 청년 고용으로 저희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